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지만 나는 장면이 보이나요? 그것도 없어. 어떻게 텔레파시라도 통하는 게 있나봐.
상민이입니다. 이번 시간에 저는 이 시외버스 시뮬레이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알아서 다 멈춰요 서로. 저는 이제 얘네들은 막 갑자기 밟으면 저는 이제 당황해서 이제 미친 듯이 막 안 바뀔 기도하면서 막 브레이크 밟고 있는데 얘네들은 평온하게 급브레이크를 사이좋게 밟고 있더라고요.
버스는 네, 버스를 선택해 볼 텐데요.
대단한 놈들이야. 진짜 대단한 놈들.
버스는 이 2층 버스를 한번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이쪽에서 가히 이렇게 버스를 한번 이렇게 주행을 해보고 싶었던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이 버스가 얼만큼 잘 나갈지 이것도 오늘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그 국도에 이렇게 직구를 했는데요. 네. 오늘 이제 이 볼보버스에 이제 제로백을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굉장히 그런 평온한 고속도라고 해야 되나 국도라고 해야 되나 그런 도로에 지금
자, 버스는 이 버스를 운전할 거고요. 2층 버스 도색을 보자면 네, 이 도색의 버스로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선을 보자면 네, 이 두 번째 407번 노선을 한번
그나저나 이제 제로백을 보니까 너무 딱 이제
서울소녀.
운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미세먼지가 생긴 날씨가 잘 이렇게
사소하게도 진짜
적절하게 내가 날 설정을 해놓은 것 같아요.
정말 얼마나
아, 진짜 요즘 미세먼지 진짜 미치겠어요. 그놈의 이제 짱깨 새끼들은
특히나 이 2층 버스 같은 경우는 그 낮은 다리 같은 데는 절대 못 가요.
얼마나 미치게 만드는지 우리나라 심하게
자, 승객들이 더울 것 같아서 이렇게 에어컨도 시원하게 태우고 가보도록 할게요.
나가 있잖아요.
네,
그놈이 언제
이 버스가 잘 나가는 뭐야. 네, 이 2층 버스가 이 2층 버스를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못
안녕하세요.
특별하게
자, 다 타셨으면은 파킹 브레이크 해제하고 후진을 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거의 그러니까
자, 네, 여기서는 이 버스 터미널을 출발해야 되는 그런 방식인데, 자, 일단은 다시 후진을 해서 이 A 터미널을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민이 버스 A 터미널, 이 버스 A 버스 터미널을 빠져나가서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좌회전. 자, 좌회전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소하게도 이 버스가 정말 이 2층 버스 같은 경우는 그 낮은 다리 쪽 가잖아요. 바로 껴서 빠져나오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게 낮은 다리 쪽은 좀 피해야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간절하게 듭니다. 자, 이렇게 사소하게도 진짜 해야 하는 거죠. 네, 여기는 좀 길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버스가 들썩들썩거리는 모습이 보이시죠?
사람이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2층 버스가 좀 좋긴 한데 그 낮은 다리 쪽에서는 그대로 이렇게 껴버려서 빠져나갈 수가 없다는 것이 저로서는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번에도 좌회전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받은 거예요.
이렇게 좌회전을 돌려주고요. 가보도록 하죠.
그 버스 옆에 안전시간이
이렇게 사실상 이렇게 버스를 몰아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제가 아직까지도 아직 일자리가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그래서 아직 제가 돈을 못 벌고 있다는 점만 빼면 괜찮네요. 그래서 자, 이 2층 버스도 터널 쪽은 잘 빠져나왔네요. 이 2층 버스가 사실상 저한테는 좋은 버스긴 하겠지만 다만 그 낮은 다리 쪽은 지나가기가 힘들다라는 것을 그런 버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좋은 점이 있다면 이게 승객들을 많이 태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돌려가도록 할게요. 때론 이 AI 차들도 좀 이상한 짓을 하는 거는 이 저 OMSR2나 이 버스 시뮬레이터나 똑같은 그런 경험이 좀 있어요. 그런 경험이 됩니다. 이제 상민이 비시의 버스 그 B터미널까지 가는 이제 승객들이 덥게, 요즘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B터미널까지 가면서도 이렇게 시원하게 갈 수 있는 기회를 주도록 할게요. 이 앞에 AI 차가 좀 빨리 가줬으면 하는데 좀 빨리 가주세요. 아, 나 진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말하자면 진짜 이 AI 차들이 속도가 정말 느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차선을 변경하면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오이씨, 야, 이 아이, 버스가 진짜. 일단은 저는 이 차선을 일단 가로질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스가 진짜 잘 나갈 것 같다고 할지 몰라도 결국 이렇게 한번 팡 박았네요. 결과는 아이고, 저 버스가 결국 전복이 돼버렸네. 사실상 제가 이 버스를 몰아보는 경우도 좀 흔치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이 2층 버스를 몰면서 아, 나 씨, 이 AI 차가 자꾸, 아, 네. 자꾸 사소하게 가네, 진짜. 자, 저 뒤에 AI 버스가 또 이상한 이상들을 시도하기 전에 얼른 가도록 합시다.
생각이
자, 진짜 이 AI 차들이 진짜 이상한 그런 이상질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상질을 하는 건 똑같네요. 자, 이 버스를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앞에 버스가 진짜 느릿하게 가네요. 느긋하게 가네요. 아이, 빨리 좀 가요! 아, 진짜 지저분한, 진짜. 이 버스들 진짜 이 AI 차나 버스들 진짜 이상질을 시도하는 거는 똑같아요. 다음은 우회전. 자, 우회전을 해서 바로 터미널로, B터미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우회전이고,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좀 사소하게 해도. 이 AI 차들이 진짜 이상하잖아. 이런 기분이 팍팍 들어요. 팍팍 들어. 자, 이 2층 버스를 몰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B터미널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우회전. 자, 우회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회전. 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자, 이제 여기서 좌회전을 해줘야 됩니다. 좌회전. 자, 좌회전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사소하게도 진짜 이 버스들이 진짜 정말 이상들을 시작한 게 너무 화가 나요. 네, 이렇게 해서 상민이 B 시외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A 터미널을 출발해서 저는 이제 B 터미널에 도착을 했어요.
운전이 안 되는
자, 여기서 이제 승객들을 내려주도록 할게요.
놀고에 잘 안 알지.
그 자동화 수속도
자, 일단 시동 끄고, 자, 승객들을 내려두도록 할게요.
아니 요즘 안 그래도 칸칸이 유행했다고 하지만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일단 이 승객들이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 칸칸이 버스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자, 일단 다시 한번 가볼게요.
딱 봐도 여기 빨리 달려야 되는 도로구만.
네, 이쪽이 아닌가 봐요.
30km로 달리고
버스는
거의 이제 최저속 제한 속도를 찍고 달리고 있네요.
자, 버스를 이정류소에다가 한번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나게 결과가 고속열도에서도 타보고 싶었어요. 한번 보고 싶었어요.
잠깐만.
드려야 되죠. 브레이크를 밟고 밟고 시동을 바꿔. 브레이크 밟고 시동 바꾸는 게 얼마나 위험한데.
자, 여기서도 자, 이거 한 바퀴 돌아서 아까 그 장소로 돌아가는 그런 방식인가 봐요. 여기가 다 B터미널입니다. 자, 일단은 B터미널에서 다시 A터미널로 순환해서 한 바퀴 돌아가는 그런 방식이 아닐까 싶네요.
진짜 또 차선을 바꾼다고 차가 막히는 진입이 저 뒤에 아주 막 넘어지려고 넘어져서 버스 조립해서 미친다고 쓰레기를 들고 가려고 지금 이렇게 서 있네요. 이번에는 욕을 안 들어서 그런데 진짜 가지가지 한다. 욕을 안 들어서 그런데 가지가지해.
자, 일단 승객이 탔으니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가지가지 한다. 욕을 안 들어서 진짜 가지가지 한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자, 과연 버스는 현장까지 무사히 잘 갈 수 있을까요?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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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이 매너 없는 버스야. 아, 저 AI 버스가 진짜 인성질수하네.
뭐 빨리 좀 안 간다고 이렇게 빵빵 될 정도라니. 아이, 그래 그래 이놈아. 아유 진짜. 아 진짜 저기 AI 기사 진짜 멍청해 진짜. 씨. 아니 멍청해, 뭐하는 짓거리야 진짜. 다시, 자, 아까 저 상민이 버스의 충돌로 전복되어 있는 버스가 보이네요.
자, 그래서 왜냐고요? 그리고 지금 어디까지 보냐고요?
저 AI 버스는 진짜 또 얼마나 저한테 인성질을 시작할지 모르기 때문에 전 그냥 뒤로 두고 그냥 저 버스는 그냥 알아서 가든 말든 신경 쓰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는
마음 같아서 이 차량 이 버스를 밀어주고 하고 싶은데 이 AI 버스가 또 얼마나 미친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이 AI 버스가 또 미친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저 버스를 뒤로 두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저 이상질한 저 꼬라지 좀 보라지 진짜. 대체 뭐하는 짓거리야? 자, 일단은 주차 좀 해도록 할게요.
저희 선수들 다 붙어있죠.
자, 일단은 시동을 끄고, 자, 일단 승객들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좀 기다려보고, 네, 일단은 이 2층 버스 노선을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지금 아니 얘네들은 지금 보니까 얘네들 거의 연휴인가 봐요.
네,
연휴라 그런지
자, 노선을 보겠습니다.
다른 데로 놀러 가기 위해서 이렇게 막 차들이 이렇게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바로 이 2층 버스, 이 2층 버스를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사행시 나는 하셨네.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해봐야겠죠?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적네요.
그럼 뿅.
열어볼게요.